예, 이, 이곳은 대구백화점인데, 예,
그렇죠. 대구백화점 요새 저 문 닫았는데, 대구백화점이 저기 왜 있냐면 저게 천구백십구 년에 이제 삼월 팔일에 대구 시민들이 독립만세운동 할 때는 물론 백화점이 아니고 달성군청이었어요.
예. 아, 달성군청이었구나.
그럼 그때 달성군청은 지금 달성군청하고는 달라요. 왜냐하면 그때 달성군은 지금 대구 시내 요 동성로 남성로 있잖아요.
예.
요것만 빼고 나면 나머지가 다 달성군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시청에 해당하는 셈이죠.
음,
그러니까 시위대가 시, 요즘 말로 하면 시위대가 시청 앞에 데모하러 간 거예요.
시청 앞에서 대마를 간, 음.
그 시위대가 몰려오니까 이제 이걸 진압하기 위해서 일본 군대가 출동을 하는데, 이게 일본 군대 담장이죠.
아, 지금 현재가 미군 부대 쪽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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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이천동의 캠프 헬리, 거기에 일본군 팔십 년대가 있었어요.
예. 예, 캠펠리.
거기 있던 일본군이 기관총을 등, 등을 들고 무장한 채로 달성군청 앞으로, 지금 말로 하면 대구백화점 앞으로 와서 시위군중을 해산을 하죠.
음,
그 해산시키는 과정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한 김태련 장로, 남산교회 독립선언서를 서문시장에서 낭독한 김태련 장로를 일본군들이 집단 폭행을 했어요.
음. 아, 김태령.
그러니까 그 아들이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그 아들인 김용해가 아버지를 구출하러 갔다가 집단 구타, 몰매를 맞아가지고 맞고 또 결국 끌려가 또 고문당하고 해가지고 죽어요.
그렇지요. 예. 예. 아, 두 분이 가, 아, 아버지하고 같, 음, 아, 아,
아버지는 죽진 않았는데 아들이 먼저 죽어요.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 삼월 팔일 대구 독립만세운동에서 최초의 순국하신 분이 김용해고, 그 끌려가서 감옥에 들어가 있다가 아들이 죽은 줄도 모르던 아버지가 이제 독립유공자잖아요.
김용해.
이분은 김태련인데 다 남산교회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남산교회 건물에 가면 이렇게 부조가 만들어져 있죠.
예. 아, 남산교회 다니, 예,
그 당시 대구 기독교계의 지도자이자 삼일운동 지도자인 백남채 장로 제일 왼쪽에, 오른쪽 이만진 목사 이런 네 분의 부조가 새겨져 있고, 이제 김용해 학생과 아버지 김태련 장로는 이제 무덤은 신암선열공원에 있어요.
예. 아, 신앙선이,
나란히 있어요. 그래서 앞에가 아들인 김용해 학생, 뒤에가 이제 김태련 장로의 묘소인데 신암선열공원에 있습니다.
야,
그리고 지금 저기 이만선, 이만진 목사 이런 분이 제일교회에서도 시무를 했기 때문에 제일교회도 가면은 제일교회 앞에 우리 교회는 삼일운동에 참여했던 교회다라는 이제 자랑스러운 저런 이제 현판이 붙어 있고요.
삼일운동 참여의 교회다. 예.
이건 달성 토성, 달성공원 보통 말로 거기 가면 있는 서동균 예술비인데 유명한 서예가인데 삼일운동 때 구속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비가 달성
예술비가, 예.